네, 십일 장 이 차시 매체를 활용한 상담적 접근입니다. 지난 시간 미술을 활용한 상담적 접근에서 미술의 치료적 효과, 미술을 활용한 상담 프로그램 살펴봤고요. 우리 게임을 활용한 상담적 접근에서 게임 놀이의 치료적 효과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게임 놀이를 활용한 상담 프로그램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놀이를 활용한 상담 프로그램입니다. 게임 놀이를 활용한 상담 프로그램은 영유아 교육기관의 모든 영유아에게 적용 가능합니다. 타인 조망 소양 능력의 부족으로 사회적 기술이 또래에 비해 현저하게 낮아 따돌림을 당하거나 자아존중감이 낮은 영유아, 또래와의 놀이에 끼어들기 어려워하며 놀이 수준이 낮은 상태에 머물러 있는 영유아, 자기 표현에 소극적인 영유아, 이러한 친구들이 게임 놀이에 활용하기에 적합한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발달적 수준에 맞춘 게임 놀이를 선정하여 영유아의 내면 세계를 관찰하면서 공감하고 즐거움을 공유할 수 있다면 효과적인 개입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구성하기 전에 먼저 대상의, 대상 영유아의 요구를 파악해야 합니다. 특히 게임놀이를 통해서 개선하고자 하는 바를 구체적으로 진술합니다. 대상 영유아의 요구가 반영된 목표가 어떻게 설정되느냐에 따라 개별 상담 프로그램과 집단 상담 프로그램의 두 유형 중에 어떤 형태가 바람직한지 충분히 고찰한 후에 활동 프로그램을 구성합니다. 게임놀이를 활동으로 구성할 때는 영유아의 발달 수준을 먼저 고려해야 합니다. 영아에 가까울수록 선생님과 개별적으로 놀이, 게임놀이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릴수록 규칙이 쉽고 간단하고 신체를 움직이며 반복적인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활동으로 구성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예를 들면 선생님의 품에 얼굴을 묻고 선생님이 목덜미를 손가락으로 살짝 누르며 어느 손가락이 이게 하며 알아맞힌 놀이를 순서를 바꿔가며 놀이합니다. 볼링공이나 물병을 세 개 세워놓고 탱탱볼로 던져 몇 개를 쓰러뜨리는지 등의 놀이를 합니다.
인지적 발달이 규칙을 인식하고 차례를 지킬 수 있는 정도의 나이가 되면 영아와 달리 또래와 팀게임을 할 수 있게 되므로 참여하는 영유아의 수, 게임의 난이도, 규칙의 복잡성 등을 고려하여 활동을 구성합니다. 성취감을 고양시키기 위한 활동의 목표를 설정하였을 때는 실패감보다는 성공감을 여러 번 느낄 수 있는 단순하고 여러 차례 시도할 수 있는 게임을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따라서 게임 놀이의 종류와 기능을 고려하여 적합한 활동을 고안하는 것은 프로그램 진행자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자질이 됩니다. 게임 놀이를 할 때 모두가 늘 즐겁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영유아들은 게임을 하면서 자기 순서를 기다리지 못하거나 게임의 규칙을 자꾸 바꾸고 싶어하는 경우, 속임수를 사용하는 경우, 충동적이거나 자기만의 방법으로 게임을 진행하려고 고집을 피우는 경우, 패하면 분노 조절을 하지 못하고 파괴 행동과 공격 행동을 하는 경우 등의 미숙함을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교사나 부모는 상담자로서의 역량이 필요합니다. 영유아의 상담적 요구와 발달에 적합한 게임놀이를 선정하는 통찰력이 요구됩니다. 또한 놀이하면서 드러나는 영유아의 심리적 역동에 공감하고 제한 설정하고 규칙을 가르치고 놀이함, 운과 승패를 수용하기 등의 상담자 역할을 해내야 합니다. 특히 교사나 부모가 매우 경쟁적이거나 이기려는 욕구가 강할 때 영유아의 게임에서도 이겨 자기 만족을 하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게임의 승부나 놀이 규칙에 지나치게 집착하기보다는 상호작용을 촉진하고 영유아의 자아가 강화되는 것에 초점을 두어야 합니다. 자기 중심성이 강한 영유아의 이기려고 하는 마음을 이해하고 자신 확신이 부족하거나 부정적 자아상을 가지고 있는 영유아의 경우에는 승부를 강화하기보다는 공정심과 양심, 개인 매너, 적절한 감정 표현 등을 강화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게임에 필요한 벌칙이나 상은 영유아와 함께 의논하되 영유아가 수용하는 방법으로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거를 그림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프로그램 목표를 설정하고 개별 집단, 개별이냐 집단이냐 형태를 결정하고 게임놀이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프로그램을 평가합니다. 게임놀이를 활용한 상담 프로그램의 예입니다. 개인 정서조절 능력, 대인관계 형성 능력, 영유아 교육기관 적응 능력 세 가지 사회정서 범주로 상담 프로그램, 게임놀이를 활용한 상담 프로그램의 예시입니다. 자기조절력을 강화하기 위해 사회정서적 보드게임 놀이를 교실에서 자유선택 활동으로 제공하여 유아들의 자기조절력을 향상되었다는 권효진 이천십육 년 프로그램 논문에 따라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정서 조절 능력으로 첫 번째는 즐거운 감정으로 바꿔주기 게임입니다. 이 게임을 통해서 감정을 이해하고 감정을 조절하고 그리고 이러한 목표에 따라서 활동 내용은 다양한 감정을 이해하며 게임을 통한 부정적인 감정을 긍정적인 감정으로 바꿔주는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개인 정서 조절 능력에서 소피의 분노 탈출하기 게임입니다. 역시 목표는 감정을 이해하고 감정 조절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소피가 화나면 정말 정말 화나면 이라는 그림책에서 소피가 분노의 감정을 해소하는 장면을 통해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을 안다라는 활동 내용입니다. 문학작품과도 연결되어 있지만 사후활동으로 게임을 통해서 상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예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젠가로 기분 좋은 말 만들기 게임입니다. 감정을 이해하고 긍정적 표현을 아는 것입니다. 긍정적 감정을 표현하는 다양한 언어에 대해 알아보고 글자를 맞춰보며 표현하는 경험을 하는 어, 게임입니다. 대인관계의 형성 능력으로 첫 번째는 친구 얼굴 퍼즐 게임입니다. 친구 얼굴 퍼즐 게임의 목표는 친구에게 관심을 가지고 친구에게 친밀감을 느끼는 목표입니다. 이에 따라 활동 내용은 친구 얼굴 사진 퍼즐로 친구의 얼굴 생김새에 관심 가지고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미션 빙고 게임에서는 목표는 친구의 특징 알기, 친구와 상호작용하기입니다. 친구의 이름, 가족관계, 모습 등 다양한 특징을 알아가며 친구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의사소통을 하는 것입니다. 대인관계 형성 능력에서 나와 같은 친구 손잡기 게임은 친구와 나의 같은 점 찾기, 친구와 친밀감 형성하기를 목표로 나와 친구의 공통점을 찾아보며 친구에게 친밀감을 느끼고 긍정적 관계 형성을 돕는 것입니다. 영유아 교육기관 적응 능력, 이러한 사회 정서 범주에 따라서 활동명은 어린이집 약속 주사위 게임입니다. 어린이집 약속 주사위 게임은 어린이집 약속 알기, 규칙 적응하기 목표에 따라서 어린이집에서 지켜야 할 약속이 있음을 알고 게임을 통해 어떠한 약속들이 있는지 인식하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해야 할까요? 메모리 게임은 상황에 적절한 말을 알고 친구에게 내 생각을 전달하는 목표에 따라 게임을 통해 상황에 따라서 할 수 있는 <coughs> 긍정적인 말을 습득하고 사용하도록 돕습니다. 약속 칭찬하고 메달 받기 게임의 활동명에 따라 약속을 알고 지키기, 친구에게 칭찬하기, 어, 활동 내용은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친구에게 칭찬하고 격려하면서 규칙을 실천하도록 동기부여가 되도록 하는 다양한 사회 정서 상담 프로그램 예시를 살펴보도록 하였, 살펴봤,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은 문화작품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 문화작품을 활용한 상담적 접근입니다. 우리가 실제 프로그램을 구성해보고 함께 활동 계획을 짜보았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책을 읽으면 사람들은 심신이 편안해지고 안식을 얻기 때문에 이른바 책을 침묵의 상담자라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책을 활용하여 심리적인 문제나 정서적인 어려움을 해결하는 독서치료가 가능합니다. 영유아는 발달 과정상 독서치료를 직접적으로 적용하긴 어렵지만 독서를 통해 정서를 발달시키고 부정적인 정서나 발달 과정에서 나타나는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영유아에게 책이 주는 의미는 즐거움을 제공하고 책을 통해 경험과 감정을 재확인하고 현실에서 오는 갈등을 해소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책의 내용을 통해 경험의 세계를 확장시키고 언어적인 능력 발달에 도움을 주고 책에 그려진 삽화를 통해 심미적인 감상력과 표현력을 증가시킵니다. 영유아는 책을 읽고 책 내용과 연관된 활동을 함으로써 내면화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내면화 과정을 거치면 자신이 실제 현실에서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을 습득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책을 읽으면서 긍정적 감정이나 억압된 감정, 미해결된 문제에 대한 감정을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전략을 마련하게 됩니다. 책을 통해 느끼는 카타르시스는 안전하게 감정을 충분히 경험하게, 경험하게 하기 때문에 심리치료에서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기제로 활용되기도 합니다. 영유아가 문학작품을 통해 경험할 수 있는 긍정적인 효과를 독서치료의 원리를 통해 알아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동일시입니다. 다른 치료 기제인 전이, 암시, 통찰력, 정화 등을 생기게 하는 시발점이고 책에 흥미를 느끼게 되는 계기입니다. 아이가 동화를 읽으면서 책에 나오는 인물과 동일시하면 등장인물에게 전이를 느끼고 그 인물이 가지는 감정을 공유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부정적인 감정이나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고 정화를 통해 배출하게 됩니다. 또한 등장인물의 감정을 공유하여 개인이 가지는 억압된 감정이나 자기 감정에 대한 표현을 자유롭게 경험하고 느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두 번째는 정화입니다. 감정의 정화는 자기가 경험하는 다양한 감정을 동화 속의 인물이 가진 경험과 동일시하면서 감정을 해소하는 것입니다. 사회문화적으로 수용되기 어려운 갈등을 책 속에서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보고 경험할 수도 있고 등장인물이 경험한 억압된 감정을 동일시하면서 자유롭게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통찰입니다. 통찰은 자신의 문제를 객관적으로 인식하는 것으로 아동이 자신의 경험과 책 속에서의 경험을 관련시킬 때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서 자기 자신에 대한 타인의 행동을 인식하고 자신의 감정과 사고, 행동에 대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영유아는 책 속에서 나타난 등장인물이나 사건을 통해 타인의 마음을 이해하거나 주인공의 갈등, 어려움 또는 문제 해결 방식을 이해하고 수용하게 됩니다. 때때로 자신의 갈등과 연결시켜 문제를 해석하고 해결하는 방법을 창의적으로 생각합니다. 또한 사회적인 기술을 모델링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접근 방식에 대해 자신이 선택할 수 있는 최상의 방법을 취해야 합니다. 다음은 그림책을 활용한 상담 프로그램입니다. 그중 그림책을 활용한 상담 프로그램의 개발 및 실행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유아 교육기관에서 문학치료의 일환으로 그림책을 활용한 상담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실행해 봅니다. 영유아의 상담적 요구에 따른 프로그램의 목표를 설정합니다. 목표를 성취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림책을 선정한 후 일정 기간 영유아에게 의미가 있는 경험이 되도록 활동을 구성합니다. 활동마다 기대하는 사회의 정서적 지식, 기술, 태도와 가치를 목표로 정하고 그림책의 내용, 기법, 인물, 배경 등이 흥미로운 놀이와 탐색으로 반복되어 영유아에게 내면화되도록 합니다. 충분한 활동 시간과 수용적인 분위기로 진행되도록 합니다. 일정 기간 구조화된 활동들이 마무리되면 프로그램의 효과를 평가합니다. 영유아와 교사에게 일어난 변화가 무엇인지, 영유아에 대해서 알게 된 새로운 점이 무엇인지, 영유아의 내면에 어떤 힘이 생겼는지를 추론하여 프로그램의 긍정적 효과를 기술합니다. 아울러 진행 시 고려해야 될 상황, 차후의 계획 단계에서부터 반영해야 될 바가 무엇인지 반성적인 평가를 기록합니다. 주변의 상담 전문가나 그림책 전문가 등의 자문이 계획, 실행, 평가 단계에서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정리된 그림을 보자면 영유아의 요구에 따른 프로그램의 목표를 정합니다. 적합한 그림책을 선정한 후 그림책을 활용한 프로그램 활동을 개발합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프로그램을 평가하는 개발 및 실행 과정을 겪게 됩니다.
그림책을 활용한 상담 프로그램 어, 다시 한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영유아의 요구에 따른 프로그램의 목표와 기간을 정하는 것입니다. 영유아가 가지고 있는 어려움과 영유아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의 맥락을 고려한 사례 개념화로 영유아의 상담적 요구를 기술합니다. 이 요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상담 프로그램의 목표를 설정합니다. 목표 성취에 요구되는 기간을 대략적으로 계획합니다. 프로그램의 평가를 통해서 추후에 중재가 연속되어야 한다는 판단이 서면 심화 프로그램을 개발하도록 합니다. 두 번째는 적합한 그림책을 선정해야 합니다. 영유아와의 그림책을 활용한 프로그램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영유아에게 적절한 그림책을 선정하는 것이 우선적입니다. 그림책 선정의 기준은 영유아의 연령과 발달, 주로 나타나는 문제행동, 성별, 문제의 종류, 문해 능력, 취향 등을 파악해서 책을 선정합니다. 특히 그림책의 삽화에 사용된 색상이 영유아에게 매력적이어야 하고 책 내용은 영유아의 흥미를 유발해서 사건을 잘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영유아가 이해할 수 있는 내용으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고 유머나 재미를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영유아에게 좋은 책은 읽었을 때 기쁨을 주고 재미있어야 하며 이해의 폭을 넓혀주는 책입니다. 좋은 책은 주제가 선명하고 인물 구성이 잘 짜여 있고 등장인물의 연령, 경험, 생활과 일치하여 영유아의 발달 수준에 적합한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좋은 책은 일상에서 벗어나 환상적인 이야기를 즐기며 영유아가 편안한 마음으로 일상생활의 압박에서 벗어나게 도와주고 차원 높은 도덕 기준과 태도를 발견하고 재개발할 수 있어 치료적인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림책을 활용한 프로그램 활동을 개발합니다. 그림책을 활용한 치유적 활동을 하기 위해서 먼저 활동의 유형을 정합니다. 대상 영유아와 교사가 독립된 공간에서 일 대일로 단둘이 할 수도 있고 두 명 이상의 영유아와 함께 집단활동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교사와 단둘이 하는 활동의 경우 교사와의 애착을 증진할 수 있다는 점에서 효과적이며 또래와 하는 집단활동은 친사회적 기술을 익히고 또래와, 또래 관계 증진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활동의 시작, 전개, 마무리를 위한 계획안을 작성하고 시작 단계에서는 활동의 시작을 알리는 노래나 챈트의 의식을 한 후 그림책을 읽습니다. 영유아가 몰입할 수 있도록 천천히 지문과 삽화를 참조하며 읽습니다. 영유아가 원한다면 쉽고 간단하게 참여하면서 읽을 수 있도록 해도 좋습니다. 전개 단계에서는 그림책의 내용, 인물, 배경, 주제 등을 활용한 내면화 과정으로 안내합니다. 영유아가 그림책에서 감상한 내용을 자신의 삶에 투영하고 의미를 부여할 수 있도록 합니다. 네 번째는 프로그램을 실행하기입니다. 그림책을 통한 상담 프로그램의 실행 과정은 크게 세 단계로 나뉩니다. 첫째, 그림책을 읽어주는 단계입니다. 그림책에 호감과 흥미를 느끼며 자발적으로 읽으려는 의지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위축되고 긴장된 영유아라면 읽기에 가급적 소극적으로 참여하도록 돕습니다. 영유아가 그림책의 다음 장면을 넘기는 것에 동의하는지 살피면서 읽어줍니다. 더 시선이 머물기를 원하는 장면에서는 기다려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림책의 내용과 자신의 경험을 연결지으며 유아가 생각에 잠겨있는 경우에는 더욱 유의해야 합니다. 마음에 투사가 일어나 쉽게 놀이로 전환하지 못하고 그림책을 반복해서 보기를 원하는 경우에도 영유아의 요구를 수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셋째, 표상활동의 단계입니다. 그림책의 내용을 기억하여 표상할 수도 있고 그림책 주인공의 말과 행동을 표상할 수도 있습니다. 회피하고 싶은 장면이나 대상이 있는지 주의 깊게 관찰하며 놀이합니다. 말로 표현하기 어려워한다면 그림, 글, 몸짓, 악기 소리 등으로 표상할 수 있습니다. 그림책의 주인공 역할을 맡아 표상을 하게 되면 더욱 직접적으로 그림책 맥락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마무리 단계입니다. 가급적 영유아가 활동을 통해 긍정적인 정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따뜻하고 즐거우며 평안한 느낌을 가지고 활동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하면 영유아가 부드럽게 내면의 힘을 기르면서 뿌리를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유아와 했던 놀이가 가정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부모에게도 활동의 목표와 그림책 가치를 안내하고 놀이 상호작용이 적절히 이루어지는지 확인하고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평가하기입니다. 그림책을 활용한 상담 프로그램을 실행한 후 평가를 통해 영유아의 요구 충족을 위한 상담 프로그램 목표가 얼마나 성취되었는지 확인합니다. 계획한 바와 달리 전개되었다면 어떤 요인이 작용한 것인지 분석합니다. 영유아의 참여도와 만족도, 부모 협력의 양상 및 프로그램 진행 과정의 개선 사항을 도출합니다. 평가를 통해 추출된 개선 사항은 다음 프로그램을 개발하거나 심화 프로그램 실행 시 계획 과정에 반영합니다. 그림책을 활용한 상담 프로그램 구성의 예입니다. 애착, 주도성, 자기통제 주제에 따라서 여기에 그림책에 예시가 나와 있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애착, 주도성, 자기통제에 어려움이 있는 친구가 있다면 이러한 동화책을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안아줘라는 애착에 관련된 어려움이 있는 친구들에 대한 활동 계획안, 활동의 사례가 있습니다. 안아줘라는 책을 읽고 엄마 원숭이와 아기 원숭이 짝을 찾아서 안아준다거나 자석이 되어 본다거나 하는 이러한 활동을 영유아들과 함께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삼 차시에서 만나요.